안녕하세요. 해봐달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달라진 기초생활수급자 부양의무자 기준 완화 소식과 신청 방법을 쉽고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 개정에서 가장 중요한 변화는 부양의무자 기준이 완화되었다는 점입니다. 그동안은 부양의무자의 연소득이 일억 원을 넘거나 일반재산이 구억 원을 초과하면 본인이 어려운 상황이어도 수급 대상에서 제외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는 연소득 일억 삼천만 원 이하, 일반재산 십이억 원 이하이면 부양의무자에서 제외되며, 그만큼 더 많은 분들이 기초생활수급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신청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방문 신청입니다. 거주하시는 주민센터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시어 신분증, 통장사본, 임대차 계약서, 그리고 소득재산 관련 서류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둘째, 온라인 신청입니다. 복지로 홈페이지에 접속하셔서 공동인증서 또는 민간인증서로 로그인하신 후 서비스 신청 기초생활보장 메뉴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후에는 시군구청에서 소득과 재산, 부양의무자 여부를 조사하게 되며 필요시 가정방문도 이루어집니다. 심사기간은 약 삼십 일 정도이며 승인되시면 매월 이십 일 전후로 급여가 계좌로 지급됩니다. 이번 부양의무자 기준 완화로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 해당되신다면 꼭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